저희가 코로나 팬데믹을 경험을 했는데 그 시기 동안은 치매 환자가 정말 놀랍도록 많게 증가를 했고요. 경도 치매 환자였던 경우가 아주 급속하게 중증으로 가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2021년에 원인 치료제가 처음 나왔습니다. 부작용으로 뇌 부종이 나타나는데 이 뇌 부종이 누구에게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정말 권하고 싶은 거는 이런 약보다는 첫 번째는 알츠하이머성 치매는 비가역적으로 한번 나빠지면 계속 나빠져서 어쩔 수 없다, 사망에 이르기까지 13년 정도의 평균 시간을 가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고, 연구자들도 계속 임상시험이 실패하면서 치매는 치료가 안 되나 했는데 2021년에 원인 치료제가 처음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나왔고요. 우리나라에는 2024년에 승인을 받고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치매의 원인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나왔고요. 대신 고가고요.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는 근거가 딱 맞아야지 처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경도인지장애라고 치매 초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발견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부작용으로 뇌 부종이 나타나는데 이 뇌 부종이 누구에게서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처방을 받고 치료를 받으면서 뇌 부종이 있나 없나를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셔야 돼서 이런 것들이 번거롭고 비싸고 그런 건 있지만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생겼습니다. 100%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건 아니고요. 치매가 발병이 됐을 때 증상이 계속 나빠지거든요. 근데 이 치료제를 받게 되면 나빠지는 속도가 완화됩니다. 서서히 나빠지고 주변에서는 정말 좋아졌네 할 정도로 많이 개선이 돼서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은 지연 속도를 늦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연 속도를 늦추는 사이에 여러분들이 인지 강화 훈련, 그다음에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식단 조절, 사회성 강화 등을 계속 같이 해주시면 훨씬 약물의 효과가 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맞은 환자들도 꽤 오랫동안 맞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쌓여지면서 치매에 걸리는 확률이 줄어든다, 이런 논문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기전이 뭔지는 모르고 있고요. 심장에도 좋다 이런 논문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만병통치냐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기전은 잘 안 알려져 있어서 조금 더 연구가 되어야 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부작용도 많이 있고요. 적게 먹으니까 기운이 없으니까 일상생활도 많이 못하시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약물 치료로는 전 세계적으로 검증을 받은 것으로서 핑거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핑거 프로그램은 손가락이 5개잖아요. 그래서 5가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인지 강화 훈련, 독서를 하셔도 좋고요. 글을 쓰셔도 좋고요. 인지 강화를 훈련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같은 거를 풀어보셔도 좋고요. 뇌의 신경세포를 자꾸 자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지 강화 훈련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운동이 있습니다. 운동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두 가지를 같이 하시면 훨씬 좋고요. 세 번째는 식단 조절이 있습니다. 근데 식단에서 핀란드에서 개발했기 때문에 지중해식 식단을 추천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형편에 맞게 고친다면 등푸른 생선과 신선한 야채, 견과류가 거기에 포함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소셜 액티비티 해갖고 사회 활동을 하시는 건데 일을 하라는 게 아니라요. 친구분하고 자주 소통을 하신다거나 동네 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신다거나 이렇게 해서 집안에 혼자 앉아 계시면서 아무하고도 얘기 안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위험인자 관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건강검진을 할 때 고지혈, 당뇨, 고혈압, 비만 이런 것들이 다 지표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그것들을 반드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당뇨가 무서워서 고지혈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이런 것들이 치매의 큰 위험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약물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를 열심히 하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치매에 걸릴 확률도 훨씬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월드와이드 핑거라는 프로그램으로 수만 명을 대상으로 이미 실험을 했고 증거도 나와서 논문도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됐는데요. 잠을 자는 시간 동안 뇌의 찌꺼기를 바깥으로 빼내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작용은 깊은 수면을 들었을 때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가 수면을 잘 하지 못하면 뇌 안에 찌꺼기를 매일매일 제거하는 방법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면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수면의 질이 나쁘면 하루 종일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수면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라는 것이 막 분비가 되는데요. 코티졸이 분비가 되면 해마의 기능을 많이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해마가 기억과 학습의 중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의 기능을 떨어뜨리니까 당연히 치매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노래를 부르려면 가사를 알아야 되거나 음을 알아야 될 거고, 춤을 춘다는 거는 소셜 액티비티도 될 거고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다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적극 추천이고요. 저희가 어려서는 정확한 시간이 되면 전 국민이 국민체조 시작 그러면서 전 국민이 국민체조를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중고등학교 때인데 아우 귀찮아, 왜 갑자기 저런 거를 자꾸 하래 막 그랬는데 선생님들은 너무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렇게 열심히 하실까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때 스트레스도 좀 완화하고 정말 잠깐이지만 근력운동, 유산소 운동 등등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도 가끔 들어가서 국민체조 유튜브를 찾아갖고 틀어서 국민체조를 따라하곤 합니다. 그래서 혼자 하는 운동보다는 여럿이 같이 하는 게 훨씬 좋고요. 음악이 동반되면 훨씬 더 흥이 나고요. 중국은 그렇게 인구가 많은데도 치매 발병률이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적으면 적었지 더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저는 중국 갈 때마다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아침이면 공원에 다들 모여갖고 태극권을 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출근하시는 분 빼고는 다 공원에 나와서 태극권을 하고 들어가세요. 근데 그 태극권이라는 게 명상도 약간 가미가 되고 집중력도 높이고 근력 운동도 하고 등등도 있지만, 아침마다 나와서 옆 사람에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라도 전하고 끝나고 담소도 나누고 하면은 정말 여러 가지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사업단에서 운동이나 소셜 액티비티를 증가시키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개발하는 과제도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그것들이 임상적 검증을 거치고 난다면 전 국민한테 보급하면 정말 좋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서나 글쓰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안 하게 되는데요. 이게 인지기능 강화에 너무너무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독서나 글쓰기가 눈이 잘 안 보인다거나 환경이 되지 않는다면 노인분들한테 권해드리는 거는 지하철 노선도를 한번 외워보자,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1호선 역을 쫙 상상을 하고 그때 뇌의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독서, 글쓰기 그것도 좋지만 만약 그런 환경이 제공되지 않는다면 지하철 노선도를 외운다거나 친구들 이름을 외운다거나 끝말잇기를 해본다거나 뭐 이런 거 적극 추천하고요. 운동 후 위험인자인 비만, 당뇨, 고지혈, 고혈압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또 근력 운동은 뇌 안에 영양인자를 보급을 하는 것도 됩니다. 그래서 뇌를 튼튼하게 하기도 하고요. 또 근력이 강하면 낙상이나 넘어짐 이런 것들을 방지하면서 2차 사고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다 필요하고 뇌인지 강화 훈련도 필요해서 두 개 중에 어느 게 좋냐 하면은 뭐라고 딱 말씀드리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고스톱은 실험을 했습니다. 근데 인지기능이 좋아지는 결과는 못 얻었지만 그래도 고스톱이란 걸 하게 되면 여러 명이 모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저는 사회활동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히포크라테스가 기원전 400년에 모든 질병은 장에서부터 나온다, 이렇게 말을 한 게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뇌과학자이기 때문에 그 말을 믿지 않았고, 그러다가 자폐 환자를 가지고 임상시험을 한 결과들이 나왔는데 장을 좋게 하니까 자폐증이 좋아진다, 이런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자폐증도 뇌 질환 중에 하나고 장을 좋게 했는데 왜 뇌 건강이 좋아지지? 의심을 그때부터 하기 시작했고, 그러는 중에 파킨슨병도 장 건강을 좋게 하니까 좋더라는 결과들이 많이 나와서 알츠하이머 병에서도 그런가 해갖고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는데요. 치매 쥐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장내 세균만을 정상 세균으로 바꿔줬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뇌에 나오는 여러 가지 나쁜 병변들이 없어지고 인지기능이 좋아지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알츠하이머 병에서도 장뇌축이 존재하는구나 하는 것을 믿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 저희 실험실 사람들이 다 그 결과를 봤기 때문에 열심히 프로바이오틱스를 먹고 있고, 그러한 장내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게 섬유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선한 야채를 많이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연구는 장내 세균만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도 뇌하고 장하고 직접 연결되어 있는 미주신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주신경을 통해서 어떤 물질들이 이동하는지 규명을 하고 있고, 그것을 활용해서 치료제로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장질환으로 염증성 장질환이 있고요. 변비가 있고요. 맹장염을 앓으신 분들, 이런 분들을 보면은 나중에 알츠하이머병으로 갈 확률이 엄청 높아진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장과 뇌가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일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신선한 야채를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요. 바쁘게 살다 보면은 그런 야채를 먹을 확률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이면 좀 귀찮지만 모든 야채를 저녁에 미리 씻어놓고 아침에 저는 우유를 넣고 막 갈아갖고 한 잔 마시고 나오면 든든하기도 하고 배변 활동도 좋고 여러 가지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 치매에 좋을 거라는 식품들이 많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견과류, 그 다음에 등푸른 생선, 고등어나 꽁치 이런 것들이 치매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리빙스턴이라는 교수님이 그동안 나온 모든 논문들을 메타 분석을 해갖고 다시 요약을 해서 발표를 하십니다. 그게 2년에 한 번씩 발표가 되는데, 좋은 거는 기존에는 노년기의 현상들을 많이 발표를 하셨다면 점점 그게 청장년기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력해서 고칠 수 있는 그런 인자들이 45%라고 그분은 계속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55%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예를 들면 남자나 여자냐, 이거는 여자가 더 치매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려서의 교육 수준, 아포지 단백질의 E4를 가지고 있느냐 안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에 의한 게 55% 주장을 하고 계신데요. 그 주장에 따르면 청장년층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이 고지혈, 당뇨, 비만, 고혈압 이런 것들과 특이하게 올해 새롭게 나타난 게 청력 손실, 이게 처음 나타났습니다. 그건 아마도 이어폰들을 많이 꼽고 있고 여러 가지 청각적 자극에 노출이 많이 돼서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나온 게 뇌 손상, 두부 손상이라고 강력한 인자로 나왔는데 권투 선수, 미식축구 선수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 예로 나오지만 저희 실생활에서는 넘어져서 머리를 부딪혔다거나 뭐 벽에 자꾸 머리를 박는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았을 때 그것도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요번에 처음 나왔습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중에서도 LDL이 위험 인자로 나왔고요. 노년층에 나온 것 중에 특이한 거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게 너무 나쁘다 하는 거를 거기서 얘기를 했고, 미세먼지 같은 오염물질의 축적, 나이가 들면서 백내장이나 녹내장이 생겼을 때 그대로 둔다면 시각이 많이 안 좋아지잖아요. 이런 것들이 축적이 되면 그것도 치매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코로나 팬데믹을 경험을 했는데 그 시기 동안은 뭐 몇 명 이상 모이지 못하게 하고 요양병원에 갈 수도 없고 막 이러다 보니까 노인분들의 고립이 아주 심화가 된 겁니다. 그래서 요양원은 물론이거니와 경로당, 그다음 치매 안심센터, 보건소 다 몇 명 이상 못 오게 하니까 치매 환자가 정말 놀랍도록 많게 증가를 했고요. 그다음에 경도 치매 환자였던 경우가 아주 급속하게 중증으로 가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거는 사회적 고립이 그만큼 치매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을 반증하는 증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디지털 치료제는 직접 약물이 들어가거나 기존의 치료 방법하고는 완전히 다르고요. 저희가 편안하게 앱을 본다거나 다른 쉬운 방법으로 인지 기능을 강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원인을 치료하는 약물은 아니고 보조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예를 들면 약을 복용할 때 치매 환자들은 옛날 기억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영상을 보여준다거나 그분이 행복했을 때의 영상을 틀어준다거나 노래를 틀어드린다거나 그렇게 되면 그때를 상상하면서 머릿속에 기분을 좋게 하는 행복 호르몬들이 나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신경을 강화시키고 하면서 약물의 효과를 배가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인 치료제는 아니지만 꼭 약물 치료를 안 받으시는 분들도 이런 디지털 치료제에 가깝게 가신다면 여러 가지로 좋은 인지기능 강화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식약처 허가를 받은 최초의 디지털 치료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옆에서 하시는 걸 봤는데 앱을 가지고 인지기능을 강화시키는 훈련을 계속 시키게 되는데요. 물론 좋다는 건 다 아는데 제가 직접 해보면서 느낀 거는 좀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다가 계속 안 하게 돼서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보상 시스템이 중간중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날 했는지 안 했는지 또 체크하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걸 체크해서 가족분이라도 오늘 또 하자, 내일 또 하자 이렇게 해 주신다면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영양제를 먹으면 좋을까요? 이런 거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제가 적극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비타민은 상당히 좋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비타민은 대부분 면역력을 강화시키거든요. 면역력이 좋아지면 전체 몸의 기능이 좋아지면서 몸 상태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치매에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중에서도 비타민 B군이 상당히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오메가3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물론 좋은 거지만 저는 정말 권하고 싶은 거는 이런 약보다는 골고루 잘 드시고 즐겁게 생활하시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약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신장에는 피로도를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약도 많이 먹으면 신장이 안 좋아지게 되고요. 나중에 정말 아팠을 때 약물을 꼭 투여해야 했을 때 신장이 안 좋다면 약물 투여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검증되지 않은 건강기능식품들을 많이 드시는 거는 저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많은 지식을 제공하고 우리가 못 가본 세계도 보여줄 수 있고 저도 많이 보고 있고요. 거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걸 보면서도 생각을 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TV를 보게 되면 멍 때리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런 거는 정말 안 좋고요. 보면서도 생각을 하고 내가 그런 적이 있었나? 나라면 어떡할까? 뭐 이렇게 자기 스스로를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준다면 괜찮겠지만 그냥 시간 죽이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보는 거 이런 거는 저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걸어다니는 전화번호부라고 다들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좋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기억하는 전화번호가 몇 개 안 됩니다. 그게 이제 스마트폰에 의존을 하다 보니까 그렇고, 또 하나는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켜놓고 운전을 하니까 길을 기억을 못 합니다. 그냥 그것 따라서 가는 버릇 있어갖고요. 예전에는 출발하기 전에 지도도 보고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했는데 요즘은 그게 안 돼갖고요. 디지털 치매라는 말도 맞습니다. 그게 생각을 덜하게 하기 때문에 아주 안 좋은 습관인데요. 사실 바쁘게 살다 보면, 그리고 편리하니까 자꾸 이용을 하게 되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그거 이외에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생각하는 기능들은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